제2의 류현진이라 불리웠던 선수가 있습니다. 한화이글스 역대 1위 신인계약금 7억의 주인공, 나락으로 빠진 괴물 신인 유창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유창식은 2011년 kbo 드래프트 전체 1순위로 한화이글스에 지명되었는데 계약금이 무려 7억 원으로 당시 한화가 얼마나 이 신인 고졸 투수에게 기대를 걸고 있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광주일고 3학년 시절 황금사자기에서 30이닝 무실점, 그리고 결승전에서 장충고를 상대로 1대0 완봉승을 거두며 그야말로 류현진의 뒤를 이을 좌완 괴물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2년 연속 최하위를 기록했고 류현진을 제외한 국내 선발 투수들은 물론이고 외국인 투수마저 폭망하면서 즉시 선발 자원이 필요했는데요. 유창식은 그 자리를 메워줄 최적의 선수라 평가받았습니다. 당장 5년 전인 팀 선배 류현진이 신인 때 이미 리그를 지배했으니까요. 185cm의 신장과 88kg의 완벽한 신체 조건을 갖추고 최고 구속 150에 이르는 포심, 그리고 슬라이더는 당장 프로에도 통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유창식 또한 인터뷰에서 이대호와 이용규와 한번 붙어보고 싶다, 류현진의 뒤를 이을 자신이 있다며 당찬 포부를 밝히기도 하였죠. 그러나 유창식의 데뷔 시즌은 초반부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고3 때 너무 많은 투구를 던져 어깨 통증이 있었고 결국 스프링 캠프에 합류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시즌 초반 2군에서 몸을 만들다 5월 3일 SK전에서 프로 데뷔 경기를 갖게 되는데요. 9회에 등판하여 공 11개를 던지며 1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성공적으로 1군 무대에 데뷔를 하였죠. 그리고 5월 7일 넥센과의 경기에서 첫 선발로 등판을 하는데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2이닝 동안 볼넷 3개에 2루타만 3개를 허용하며 5실점하며 강판을 당합니다. 직구 최고 구속은 겨우 141에 불과했죠. 이후 선발과 구원을 오고 가며 등판을 했지만 8월 26일 LG전에서 5이닝 1실점을 한 것 이외에는 대부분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시즌 최종 성적은 26경기에 나와 39이닝, 평균 자책점 6.69, WHIP는 무려 1.85였습니다. 오히려 2순위로 지명된 임찬규가 4점대 평균 자책점에 9승을 챙겨 훨씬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죠. 설상가상으로 시즌이 끝나고 마무리 캠프 도중 발목 통증을 느껴 조기 귀국까지 해버리게 됩니다. 이제 프로의 쓴맛도 봤겠다. 처음으로 풀타임을 뛴 2년차는 어땠을까요? 유창식에게 호구 잡힌 LG전 빼고는 완전히 처참했는데요. 문제는 고질적인 볼넷이었죠. 111.1이닝을 던지는 동안 볼넷이 무려 79개나 되었는데 9이닝당 6.4개의 볼넷 수치였습니다. 8월 3일 SK전에서는 3.1이닝 동안 볼넷을 무려 7개나 내주었습니다. 27경기에 나와 6승 8패 평균 자책점 4.77을 기록합니다. 시즌이 끝난 후 류현진이 메이저리그로 가버리고 팀은 유창식의 성장에 더욱 큰 기대를 걸게 됩니다. 하지만 첫 등판인 기아전에서 4이닝 8실점 볼넷 5개로 처참하게 무너지게 되는데요. 두 번째 등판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3이닝 동안 6실점을 하며 류현진은커녕 리그에서 가장 못하는 투수가 돼버린 거죠. 그럼에도 유창식을 계속 믿었던 한화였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총 25경기에 나와 71.2이닝 동안 볼넷 54개, 평균 자책점 6.78을 찍었는데 WHIP는 무려 2.00이나 되었죠. 매이닝 주자 2명을 내보낸 겁니다. 2014년의 출발은 그래도 순조로웠습니다. 개막전인 삼성전에서 6.1이닝 2자책을 기록한 것을 시작으로 개막 후 선발로 나선 6경기 동안 평균 6이닝씩은 던지며 호투하였죠. 4월 24일 두산전에서는 7이닝 무자책 투구를 보여주기도 하였죠. 볼넷은 여전히 많았지만 이전보다 커브의 비중을 높여 타자들이 상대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구력 문제는 해결되지가 않았고 뜬금 호투를 보여주기도 했지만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2014년 21경기에 나와 91.1이닝 4승 4패 볼넷 72개 평균 자책점 4.14를 기록합니다. 그래도 WAR은 2.13을 찍었으니 처음으로 팀에 도움이 되긴 하였죠. 하지만 이 해의 개막전 삼성전과 4월 19일 LG전은 유창식의 야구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꾸는 경기가 돼버립니다. 전형적인 망한 유망주가 돼버린 유창식은 2015 시즌 도중 기아와의 4대3 트레이드의 주인공이 되며 자신에게 7억을 안겨주었던 첫 팀을 떠나게 됩니다. 떠나면서 한화가 후회하게 만들겠다라고 배은망덕한 발언을 하며 의지를 불태웠지만 기아에서도 폭망 그 자체였죠. 2016년 5월 28일 시즌 첫 등판에서 1.1이닝 동안 볼넷 6개를 내주는 무시무시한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 경기가 유창식의 마지막 등판이 돼버리고 맙니다. 2016년 프로야구판을 뒤흔든 승부조작 스캔들이 터졌고 NC 이태양과 넥센의 문우람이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승부조작 브로커들이 구속당한 상태에서 이들이 돈을 건네준 선수들의 명단이 나오기 시작하는 와중에 7월 24일 유창식이 갑자기 KBO와 구단에 자진신고를 했습니다. 2014년 개막전 삼성전에서 200만원을 받고 1회 초 박석민에게 볼넷을 내주며 조작, 4월 19일 LG전에서 1회 초 조시벨을 상대로 볼넷을 내주고 100만원을 받았던 겁니다. 계약금으로 7억을 받은 선수가 고작 300만원에 야구 인생을 판 건데요. 정말 얼마나 멍청하면 저런 판단을 했을까요? 당시 연봉 6천만원을 받고 있었는데 딱 한 시즌만이라도 잘하면 바로 억대로 올라가는 것이 프로야구판인데 수천만원도 아니고 고작 300만원을 받고 스포츠계 최악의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자진신고한 것이 참작되어 다른 선수들처럼 영구 제명은 당하지 않고 3년간 자격정지 처분을 받게 되었죠. 군대 다녀오고 1년만 버티면 바로 복귀가 가능했기에 팬들은 KBO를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17년 유창식은 또 한번 사회면을 장식하는데요. 전 여자친구에게 성범죄를 저지른 혐의로 2년 6개월을 선고받고 구속되어 셀프 영구 제명을 했습니다. 애초부터 그냥 쓰레기였던 거죠. 입단 동기였던 임찬규는 FA 50억 원의 대박을 터뜨리고 올 시즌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선발 투수로 활약을 하고 있어 유창식의 말로는 더욱 초라해져 보입니다. 사실 애초에 구속도 평균 140대 초반이었고 고교 때나 통했던 슬라이더는 프로 레벨에서는 전혀 통하지도 않았고 제구 자체가 워낙 좋지 않아서 류현진과 비슷한 건 체격과 좌완이라는 점밖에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제2의 류현진은 말도 안 되는 평가였던 거죠. 유창식은 통산 6시즌 동안 127경기 369.1이닝 평균 자책점 5.73 WAR 1.44로 커리어를 마감하게 되는데 그래도 계약금이 7억이니 연봉으로 따지면 평균 1억 7천은 번 걸로 확인됩니다. 아, 300만원도 추가해야겠네요. 운동선수 여러분들 제발 승부 조작은 안 하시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